안녕하세요. 오늘은 안젤리나 씨가 파전을 먹고 싶다고 해서 파전을 만들 건데요. 근데 안젤리나 씨가 김치전은 아직 한 번도 안 먹어봤거든요. 김치전을 만들어서 안젤리나가 잘 먹는지 잘 안 먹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우와, 맛있겠다. 김치 잘 익었다. 와우, 김치. 침이 나온다. 맛있는 냄새. 자, 이제 구워볼까요? 맛있는 냄새.
어디서 맛있는 냄새 난다. 나 배고파.
배고파?
아직 안 됐어요?
이제 다 돼가.
오, 이게 뭐야?
와우.
김치?
아니요, 이건 파전. 요거는 김치전.
김치도 하고?
맛있어 보이지 않나?
와, 이게 먹고 싶어. 나 이거 먹고 싶어요.
파전에는 자기가 좋아하는 오징어를 듬뿍.
아이씨. 먹자.
다 돼갑니다. 조금만 기다리시오.
아우, 씨, 배고픈 사람한테 이렇게 맛있는 냄새만. <laughs> 미로는 우리 놀자. 우리 딸 아직 안 왔는데 아들이랑 같이. 쭈루루 쭈루루루 쭈루루루루. 예쁘죠? 우리 미론이가 들이 슉 길었어 이제. 인사드려. 안녕하세요 여러분. 너네 배고프지? 엄마 먹는 거. <laughs> 귀여워. 맛있는 냄새 나지?
어.
배고프지? 빨리 손 씻고 빨리 와. 와우.
내가 마실 건 없어?
마실 거야? 우유.
하나 사와. 우유 마셔, 우유.
사? 오케이, 살게.
그만큼 배고파. <laughs> 먹고 싶어. 빨리 와야 돼.
요셉 지금 오고 있나?
아.
와우. 와우. 흑맥주에다가 소주를 섞으면 맛이 괜찮나?
몰라요. 안 먹어봐. 나 어떻게.
한 번도 그렇게 먹어본 적 없는데.
그러니까 먹어봐야지. 아, 조금만.
오, 아주 거품이.
살아있어.
짠. 맛을 볼까요?
그래 뜯어서 먹는 게 더 맛있는데.
아, 그래? 그럼 이렇게만 한번 잘라놓을까?
그렇게 해도 돼.
아니, 찢어 먹는 게 더 맛있긴 해. 자, 맛을 봅시다. 깨물 파전은
우리 남편 김치 맛보라고.
김치 부침이다.
뭐? 그래, 배고픈 사람한테 다 맛있어. 솔직히 맛있어.
배고파서 맛있는 게 아니고 잘 구워서 맛있는 것 같아. 그냥 블랙은 그냥 그대로 먹어야 돼.
그냥 맥주 먹어야지. 아, 맞아. 아들 뭐 어디서 그렇게.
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네.
맞아.
이렇게 먹는 거 이렇게. 맛있다. 김치전도 잘 어울리네. 파전 먹다가 약간 느끼하다. 그럼 김치전 딱.
맞아. 쟤는 편의점도 먹는 거 아니야? 시계.
응?
돈 받았어. 카드 받았어. 이 파전 제가 진짜 제일 좋아요. 해물파전. 그래서 오늘 남편한테 좀 부탁하는 게 파전 좀 해줄 수 있냐고. 왜냐면 제가 할 수 있어요. 근데 진짜 딱 이 한국 맛을 잘 안 나와. 이 한국 사람 만들어야지 <laughs> 그 맛이 나오는 것 같아요.
그래서 그 맛이 나왔어?
아, 그래서 지금 잘 맛있게 먹고 있어요. <laughs> 맥주다. 아들 먹으라고 나 자기 이야기하는 게, 아, 다들 맥주 먹고 나는 뭐 없어? 응, 가서 여기 편의점 있는데 그래서 30분 지나서 안 와. 카드만 받았는데 안 와. <laughs> 뭐야 그렇게 오래가.
Sorry.
뭘 쏘려. 아이고. 야씨, 너 얼마 다 사준 거야 내 카드로?
아니야, 1+1.
그냥 이렇게 한다고 오래 걸렸구만.
1+1 아닌데 음료수 하나만 산다고. 이게 뭐야? 1+1. 1+1 아니고 이거 하나야, 하나야. 이거 뭐야? 잘 먹을게요.
아, 아니다.
맛있어? 너는 김치 좋아 아니면 그냥 파전 좋아?
둘 다.
둘 다?
굳이 따지자면?
굳이 고르자면 김치.
네?
음. 김치가 잘 만든 건 되게 맛있거든.
오늘은 어때?
오늘? 오, 맛있어.
진짜?
음.
오늘 학교에서 뭐 먹었어?
응?
학교 안 갔어 오늘.
아? 왜?
태풍.
아, 태풍 때문에. 아, 그래서 우리도 회사 오늘 사람들 많이 안 나오고.
맛있어, 맛있어.
응.
음.
생각보다 김치도 괜찮아요. 우리나라는 모르겠어요. 이런 건 뭘 먹는지 안 먹는지.
한번 먹으면 헤어나올 수 없는 맛이야 이게. 야, 이거 아빠가 만들었지만 이건 진짜 인간적으로 너무 잘 만들었다.
바삭바삭하고 좋네.
너무 맛있게 만들었어. 야, 이탈리아 피자, 한국 피자 뭐가 더 맛있어?
한국.
한국 피자 뭐야?
이거 무슨 게야?
부침개?
<clears throat> 야, 이탈리아 피자는 여기 상대가 안 되는 거 아니야?
비교 대상이 아니지.
아, 위에 치즈 뿌리면 딱.
아니야.
여긴 치즈 뿌리면 안 돼.
아니야.
<clears throat> 인간적으로 여기는 치즈는 양보해야 돼, 안 돼.
아니, 고추를 뿌리는 거면 몰라.
너는 라면 먹는 거 같아.
<laughs> 야, 파전도 파도 너 면치기 하냐?
파치기 아니야?
파칭인지 하여튼.
일단 할머니한테 전화해볼까?
할머니?
응.
그래. 지금 해.
지금?
응.
와, 와,
할머니, 그쪽 어때요? 아, 그쪽 괜찮아요?
그래. 추석에 내려오나?
어, 네, 내려갈 것 같아요.
아, 알았다. 그래. 괜찮다.
뭐, 식사는 하셨어요, 할머니?
비도 많이 안 왔다.
아, 그래요?
그래. 바람도 많이 안 불고.
음,
여기는 비 많이 왔어.
다행이네.
그래. 추석 내려오면 되겠다.
식사는 하셨어요, 할머니?
알았다. 그럼 들어가라.
밥은 드셨어요?
끊었나?
나는 모르겠어요.
다 대답이 없으시네.
응, 그난 것 같아. 우리 어머님이 말이 짧다. 추석 내려왔냐? 어, 그럼 됐어.
그래도 지금은 많이 길어진 거야.
음,
응.
한 15년 전에는 전화 왜 했는데?
음,
전화 뭐하러 하노? 끊어라. 왜?
맞아. 뭐 자전거 이제 판다고?
응?
자전거 팔았어? 안 나가? 자전거
왜?
언제?
응?
야, 김효신 너무 자주 파는 거 아니야?
근데 얼마야 이번이야?
야, 너
점점 가격이 점점 줄여주고
아니야.
좋은 건
우리한테는 비싸게 팔았다고 해놓고는 맨날 싸게 팔아보면.
아니야.
내 생각에.
아닌 게 아니라 딱 보면 그런데. 비싸게 팔았어 해놓고는 보면 싸게 팔고 있어. 그거는 어떻게, 얼마에 팔았어?
뭐 어떤 거?
보대.
보호대?
그래.
어떤 거?
무릎, 상체.
아,
누구 팔았어?
이거 다 팔아고 없지 뭐 벌써.
이건 네 거 아니잖아. 엄마 아빠한테 허락받고 해야 되고. 그렇게 하면 안 되지. 어떻게 생각해?
뭐가?
물건. 그때 우리 저기 요새 대회 나갈 때 이런 거?
응.
다 팔아버렸어?
응. 없어.
응?
너 상체하고 다 팔았지 벌써. <clears throat> 근데 그거 판 돈 다 사라지고 없잖아 지금. 어디서 없어?
우리 엄마 아빠도 돈도 10원도.
밥 먹고 그러는 데서 있지.
그러니까 친구들이 막 그렇게 잘 눌려라고 잘 돈 이런 돈
아니, 나도 밥을 먹어야 될 거 아니야. 이렇게 나가서 한 끼만 먹어도 이제 15,000원 막 이러는데.
돌아다니지 말고 그럼 집에 와서 먹는지 도시락 사는지.
야, 야, 직장인들도 밖에서 식사 요새 편의점에서 먹어.
오늘
아, 나 이번에 감기 걸리고 난 다음에 입맛이 되게 없는데 오늘 되게 맛있는데.
많이 먹어야지.
그러면 내가 진짜 너무 잘 만들었어.
어. 먹을래?
부침개 먹을래?
난 괜찮아.
완전 맛있는데 안 먹으면 후회할걸?
뭐야, 김치전까지 있어?
응.
먹을래? 조금만 먹어.
근데 나 아까 학원에서 먹고 왔어.
뭐 먹으면 돼?
닭강정.
응?
닭강정.
닭강정?
응.
맛있겠다.
야, 닭강정보다는 전이지.
닭강정이지.
<laughs> 그런가?
아니, 먹고 싶어도 배가 불러서.
닭강정보다는 전이지.
닭강정이지.
요새 좀 나이 들어봐.
오늘 맛있는 부침개 먹고 오늘 우리 남편 저한테 너무 잘해줬는데 남편한테도 고맙고 구독 좋아요도 눌러주신 게 진짜 감사합니다. 우리 다음 영상에 또 만나요. <laughs> 지금 제가 요즘은 할 이야기 많았어요. 갑자기 많아졌어요. 남는 시간 우리 아들 <laughs> 좀 보내야지.
아, 아.